평안하셨어요. 그레이스 Atlanta 교회 조항제 목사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복을 이야기할 때는 보편적으로 누구나가 다 받는 것을 우리는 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것은 일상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특별히 어떤 누군가에게 모두가 다 갖지 못하고 있는 좋은 것을 가졌다고 생각했을 때 우리는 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연세 있으신 분들이 그 연세에 비해서 건강을 유지하고 계시다든지 아니면 오래 장수를 한다든지 다른 사람들보다 출세가 잘 되고 있다든지 아니면 가정의 자녀가 좋은 학교와 좋은 직장에 잘 되어지고 있다든지 그러면 우리는 가정의 복이다, 자녀의 복이다, 건강의 복이다 이렇게 모두가 다 갖지 못한 보다 더 나은 것을 특별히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어쩌면 우리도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가 기도하다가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가 우리도 그와 같은 개념 속에서 복이라 생각하고 그것을 복이라 여기고 있지 않나. 그래서 정말 자녀에게 복 받으셨군요. 가정에 정말 복이군요. 좋은 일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복 주셨군요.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저는 그러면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그런 것이 없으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복이 없는 것일까요? 아마 이러한 이야기를 한다라면 아니요, 그래도 예수님을 믿으니까 복이지요. 이 말이 사실은 정답인데 하다못해 그나마 건진 이야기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복이지요가 된다라면은 우리 들으시는 주님은 어떠시겠습니까? 다윗은 자기 신이 고백하기를 여호와 하나님을 내가 가까이 할 수 있음이 내게 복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왕이었습니다. 천하를 호령하던 사람이었고 하나님 앞에서 세움받았던 사람이었고 그가 부족한 것이라고는 전혀 없을 만큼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었던 남들이 말하는 진짜 복 중의 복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인데 그가 고백했었던 복은 다른 지위와 명예와 권세가 아닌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음이 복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구약의 시대에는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복이었습니다. 사람이 존재적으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고 하나님을 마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영광을 감당할 수 없어서 죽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하다 하다 못해서 그나마 건져서 얘기하는 그래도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받았으니까 복이지요. 이건 정말 실제 복이에요. 이제는 우리 하나님의 아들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고 나와 함께 동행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통해 우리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설 수 있게 되었으니 구약의 관점에서 보면은 당시에는 상상할 수도 없는 복을 오늘 우리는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남들보다 못한 건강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남들은 겪지 않는 병을 얻을 때도 있고 웬만해서는 망하지 않는 사업의 어려움도 우리가 겪을 수도 있습니다. 신앙생활 너무나 잘 했는데 마치 하나님이 심판한 것 같이 여겨질 정도로 자녀에게, 가정에게, 가정에 어려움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복을 받지 못했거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뺏어갔다라고 여기는 것은 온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상황과 형편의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복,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복, 기도하면서 위안을 얻을 수 있는 복, 우리 안에 성령을 주셔서 성령 안에서 회복될 수 있는 복, 무엇보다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그와 함께 동행하여 살 수 있는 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성인 대중가요 가운데에 예전에 이런 노래의 가사말이 있었습니다. 점 하나에 웃고 웃는다, 울고 웃는다. 점 하나에 울고 웃는다. 아, 아, 인생. 우리 삶에 일어나는 점과 같은 복이라 여겨지는 것들 때문에 울고 웃는 삶이 아니라 어떠한 삶의 상황 중에도 어떠한 환경 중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나와 동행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울고 웃는 참된 성도의 삶을 우리 모두 함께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한 주간도 승리하세요. 축복합니다.